자, MOS Expert 3회차 28번 문제. 자, 매출 차트를 스타일 4로 변경하죠. 하라고 했으니까. 자, 매출 차트, 요 차트 선택하고 스타일은 레이아웃 디자인 중에 디자인에 있다라고 했죠. 디자인의 차트 스타일, 스타일 4. 왼쪽부터 1, 2, 3, 4니까 스타일 4 선택했습니다. 범례를 위쪽에 배치하고, 범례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얘를 범례라고 하는데, 오른쪽 범례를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범례 서식에서 위쪽 닫기. 자, 그리고 나서 그림 영역에, 이제 그림 영역이 어디냐가 중요한데요. 자, 요 전체는 차트 영역이고요. 이 중에서 그림 영역은 여기가 그림 영역이에요. 여기. 실제로 그림들, 계열들이 그려져 있는 영역. 아시겠죠? 그래서 그림 영역을 먼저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림 영역만 이렇게 하얀색 점선으로, 점 표시로 선택했다고 표시가 되죠. 이 상태에서 서식에서 황록색, 강조색 3, 80% 더 밝게 도형 채우기라고 하는 메뉴를 사용해라. 도형 채우기 클릭해서 황록색은 녹색 중에 있겠죠. 첫 번째 거 갖다 대면 황록색 강조 3, 80% 더 밝게 라고 바로 뜨네요. 클릭. 이러면 차트에 대한 설정이 다 끝난 거고요. 2번, 이 차트를 분석 차트라는 이름의 차트 서식 파일로 저장하시오. 차트 저장할 때는 디자인 메뉴에 있습니다. 차트 선택된 상태에서 디자인 메뉴에 서식 파일로 저장 클릭하시고, 차트를 분석 차트라고 하는 이름이라고 했으니까 글씨 틀리시면 안 되고 분석 차트까지 입력을 하시고 저장 누르면 28번 문제가 마무리 되겠습니다.